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에서 귀한 사역을 위해 부름을 받은 박요한 목사님을 소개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순서지에 나와 있듯이 박요한 목사님은 서울 영등포에서 출생하여 명문고등학교인 선린상고를 나오시고 성결대학교에서 신학학사, 협성신학대학원에서 신학석사, 협성대학교 일반대학원에서 철학박사 학위를 취득하시고 인천 세계선교훈련원에 수료하셨고 글로벌 영성부흥사역대학원에서 공부하신 영성과 지성을 두루 겸비하신 훌륭한 목회자입니다. 또한 서울연회 은평동지방 대광교회에서 교육전도사로 삼 년, 인천 성서신학원에서 찬양사역과 교수로 이 년, 중부연회 인천남지방 숭의교회에서 이십일 년 동안 사역을 하셨는데요. 지면에 그 내용을 다 담을 수도 없고 또 시간 관계상 그 세부적인 내용을 다 소개하기는 어렵지만 그냥 한 교회에서 이십일 년간 부교역자로 사역을 하셨다는 것만으로 이미 이 목사님의 사역이나 성품이나 인간관계나 모든 것이 다 검증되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십일 년의 사역에는 아마도 숭의교회 모든 사역을 두루두루 다 섭렵하셨을 기간이고 이제는 은현교회의 팔 대 담임 목사로 부임하셔서 그 모든 목회적인 역량을 충분히 발휘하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우리 앞서서 이 목사님 사모님 잠깐 나와 인사는 하셨는데 우리 이 시간에 우리 박요한 목사님, 박은정 사모님, 그리고 딸 주은자매 잠깐 앞으로 나와서 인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예. 예, 보실 때 정말 아주 화목하고 단란하고 축복까지 받았는데 또 우리 은현교회 모든 교우들이 감사의 마음으로 선물과 또 꽃다발을 이렇게 드렸는데 아주 너무나 귀한 시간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인사드리고 자리로 들어가실 때 큰 박수로 축복할까요? 그리고 이 자리에 귀한 분들 너무너무 많이 들어오셨지만 특별히 우리 박요한 목사님의 사역을 위해 또 그 가정을 위해 가장 많이 기도하셨을 우리 박요한 목사님, 어, 부모님, 또 처가의 장인 장모님, 또 일가 친지들 오셨는데 잠깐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아, 저 뒤쪽에 오셨네. 우리 한번 박수로 우리 가족들 분들께 축복하겠습니다. 네. 감사드리고 앞으로 우리 박요한 목사님의 목회 사역과 은현교회 부흥을 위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모두가 합심하여 기도하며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